롤.
어, 긴히 할 말이 있어서. 그래. 뭐 어떻게 이번 전지훈련 준비는 잘 돼가고? 아, 괜찮아요. 이렇게 싸가지라도 없어야 우리가 덜 미안하지. 아, 그 쉽게 말해서 말이야. 이번 전지훈련지 취소하도록. 전지훈련 비용이 너무 부담돼. 아, 이 많은 인원을 해외로 보낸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니던데. 우리 백 단장님은 말이야. 남들 안 하는 짓은 잘만 하면서 꼭 좋은 건 남 따라하려고 하더라. 응? 백승수, 내가 진짜 진솔하게 얘기해 줄게. 왜 이렇게까지 하냐면 이렇게 해도 되니까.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해도 되더라고. 너도 나한테만 그러지 말고 나처럼 해. 막 윗사람 들이받는 것보다 아랫사람 찍어 누르는 게 훨씬 쉬워. 아이, 얼마 안 있으면 나갈 텐데 이런 건 배워서 나가도록 해.
아니, 그게 협박이야? 아니야. 그건 네 고민이야. 아, 우리가 구단 이미지 관리까지 실패하고 나면 구단 운영할 이유가 없지. 당장 없애지. 네가 여론 관리까지 다 해야 되는 거야. 응? 아, 백 단장님? 음, 아직도 후회, 반성, 뭐 이런 거 없어요? 주변 사람들 힘들게 하면서까지? 어, 지금 들어오라고 해.
컷.